이거는 이제 그 용역 공구 계약 전에 20%, 공구 이제 계약 후에는 60%부터 이렇게 이제 기술사 평가 등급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이제 지원하는 그 비율이 다릅니다. 근데 이제 기투입한 비용이라든지 또는 그 이제 계약한 그 회사에서 받은 선수금 이런 것들은 이제 그 제외하고 지원하도록 되어 있어요. 기술 융합이라고 하는 이제 그 기술 두 가지 어떤 다른 분야에 있는 기술을 융합해 가지고 새로운 어떤 그 제품을 만든다든지 또는 그 사업을 융합하는 것들이 있어요. 이게 기술 개발 이제 융합이 이제 기술 융합 개발 보증하고 기술 융합 사업 보증이 있는데, 어떤 기술 서로 다른 그 기술들 융합해 가지고 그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고 그거를 사업하는 경우에 그 지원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그 뭐 융합, 그럼 융합이 뭐냐? 이렇게 이제 여쭤볼 수 있는데, 이제 융합 그 판별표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융합성 측정 지수 1.9 이상인데, 이런 시스템이 다 마련돼 있다라는 것도 상당히 좀 놀라운 일이죠. 이거는 상당히 좀 정밀하게 이렇게 만든 이 시스템이 구성이 돼 있어요. 근데 이걸 이렇게 이용하는 기업들이 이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이거는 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지식재산 평가 보증이라고 있는데, 아까 이제 그 특허기술 가치평가 연계보증이라는 거는 이제 발명진흥회 특허청하고 우리가 이제 그 협약을 해서 하는 건데, 그 특허의 가치를 산정하려면은 평가 구매, 그 가치평가, 평가료를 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그 발명진흥회에서 지원을 해줘요. 근데 이거는 이 발명진흥회를 거치지 않고 이제 그 하는 건데, 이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기업이 평가료를 내고 이제 그 특허 가치 평가를 받아가지고 자금 지원을 받는 거를 이제 이 대상으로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지식재산권이라고 하면 이제 이런 것들이 다 있는데 상당히 좀 넓어요. 신지식재산권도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계신 분들이 막 하시는 업종들이 다 여기에 들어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다음에 이것도 이제 우수 지식재산하고 일반 지식재산으로 좀 나누어서 하고 있고요. 이제 그 신청 지식재산의 사업화 관련해서 운전자금을 지원하도록 돼 있어요. 지원 한도는 이렇게 크게 돼 있는데 사실 이렇게까지 하는 경우는 거의 없죠. 그다음에 이제 이 우수 지식재산 사업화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기술평가료를 500만 원, 여기는 이제 일반 지식재산을 200만 원을 내도록 돼 있는데, 이 기업이 이걸 부담하는 경우는 이렇게 좀 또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거의 불가능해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좀 부담스럽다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게 이제 이 지식재산 평가 보증인데, 지식재산 협약 보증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지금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데, 우리하고 이제 그 은행하고, 우리 이제 그 기술보증기금하고 이런 은행들하고 협약을 맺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그 평가료를 은행에서 내주는 거예요. 기업들은 평가료를 안 내고 은행에서 평가료를 내주는 이제 그런 사업이고요. 그다음에 1+1 지식재산 협약 보증이라고 하는 건데, 우리하고 기업은행하고 이제 협약을 해서 하는 게 있는데, 다른 은행은 꼭 기업은행만 있잖아요. 기업은행은 정부에서 그 컨트롤하는 은행이에요. 중소기업은행은. 그래서 이제 신용보증기금이나 기술보증기금이나 이제 그 기업은행하고 일을 많이 하죠. 근데 얘기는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보증서를 이제 이 평가를 해가지고 은행에 이제 보증서를 보내면은 은행에서 평가료를 주기도 하고 또 은행에서 자기들이 자체 신용으로 자금 지원하는 거예요. 이해되셨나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 1+1 같은 거는 좀 이용하시면 좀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빨리 좀 진행하겠습니다. 지식재산 인수할 때, 내가 인수해가지고 사업할 때 이제 그 인수하는 거에 대해서 자금 지원을 한다는 거. 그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여기부터는 이제 경영 개선 및 재도전 기업 보증이라고 적어놨는데, 이제 기업을 하다 보면 다 잘 되는 것만 아니잖아요. 이제 그 실패할 수가 있어요. 그 실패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다시 사업을 할 수 있도록 encourage 시키느냐 이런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이런 시스템들을 막 이제 많이 뭐 어떤 그 제도를 만들고 막 하는데, 제가 보기에도 이렇게 이게 쉽게 적용하기가 어려워요. 한번 실패하신 분들은 뭐 그냥 어떤 신용 뭐 등급도 안 좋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좀 이따 제가 뭐 말씀드리겠지만은, 그래서 이런 혜택을 받는 분들은 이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첫 번째 이제 경영개선 지원 보증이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이제 사고가 안 난 기업이에요. 사고가 나기 거의 전 단계까지 간 경영 상태가 안 좋은 기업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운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그 정도만 이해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회생 지원 보증은 이건 이제 그 사고 난 기업, 사고가 났다는 건 뭐냐면 이제 보증을 우리가 끌어줘가지고 사업을 했는데 이제 그 은행 채무를 갚지 못하게 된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은행에서 우리한테 이제 아, 이 사람이 지금 돈을 갚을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니들이 보증 섰으니까 그 우리가 기업한테 빌린 돈을 우리한테 이제 그 청구를 하는 거죠. 그럼 우리가 갚아주는 그런 상태가 이제 사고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거 사고난 기업에 대해서 이제 그러면 우리가 그 구상권이 이제 그 발생이 되는데 누구한테는 우리는 은행한테 갚아주고 기업한테 이제 구상권을 갖는 거죠. 우리가 은행한테 갚아주고. 그래서 이제 이 구상채권을 회수하기 위해서 취급하는 보증을 말해요. 그래서 이제 이걸 회수해가지고 어떤 기업이 정상적인 그 경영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대표자하고 기업이 그렇게 하는 제도입니다. 재도전 기업주 재기 지원 보증도 뭐 거의 이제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그 신용회복위원회하고 이제 연계가 돼 있는 건데, 재창업 재기 지원 보증, 이게 신용회복위원회하고 연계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재창업 지원 신청을 우리한테 하도록 돼서 재창업 재기 지원 보증이라는 게, 신용 이제 그 완전히 그렇게 되면 이제 신용상의 문제가 아주 심각하게 발생할 거 아니에요. 그런 경우에 이제 재창업 그 신복위 신청을 하면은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사업성 평가를 우리한테 의뢰를 하도록 돼 있어요. 그럼 사업성 평가해가지고 이제 보내면은 재창업 그 지원을 결정하고, 그 위원회가 있더라고요. 재창업 심의위원회. 그다음에 이제 그 재창업 보증을 우리가 실행하는. 그래서 기업이 이제 그 성장 어떤 그 창업하기 전부터 그다음에 이제 그 뭐 사업이 안 돼가지고 어려워졌을 때까지 우리가 지원하는 그런 보증 시스템을 소개를 해드렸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거를 좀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보증기관을 이제 많이 이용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예, 이 상담 신청, 보증 상담, 보증 신청 이런 나눠졌는데, 이러한 그 서류들을 가지고 보증 상담할 때는 이런 것도 필요한데, 특히 이제 그 이런 IR 자료라든지 기술 설명 자료, 회사 소개서 이런 걸 가지고 와서 상담을 하십시오. 이 기본적인 그 사업자 등록증 가지고 와야 될 거고요. 보증 신청할 때는 이제 이런 자료들인데, 요즘은 우리가 내부적으로 이걸 다 이제 출력을 해가지고 기업체한테 부담을 안 주고 있어요. 근데 사업계획서라든지 이런 건 작성을 해야 되겠죠. 그다음에 이제 신용관리의 중요성에 대해서 제가 이제 한번 강조를 하고 싶은데, 3개월 이내 10일 이상 연체 대출금을 보유하면 안 돼요. 최근 3개월 이내. 내가 보증 신청하러 가는데, 우리가 딱 이렇게 신용정보를 출력을 해서 보면은 이런 자료들이 다 나와요. 그래서 하여튼 그 연체, 금융기관의 원리금 연체든 카드 연체든 이런 것들이 다 우리가 볼 수 있도록 돼 있어요. 하여튼 그 연체하지 않도록 좀 주의하시고, 그다음에 그 사업장이라든지 자기 집, 부동산 이런 거 있으시면 거기에 권리침해라고 하는데, 거기 가압류, 가처분, 그다음에 경매 신청 이런 것들이 들어와 있으면 안 돼요. 뭔가 사업하면서 이제 그 이해관계가 얽혀가지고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겠죠. 그다음에 조세공과금이라 가지고, 조세라고 하면 이제 국세, 지방세, 국세 중에서 이제 부가세는 좀 그 문제가 없어야 되고, 공과금이라면 4대 보험을 이제 주로 얘기를 해요. 4대 보험은 꼭 가입하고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외감, 아까 갈 기업들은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주의를 좀 하시고 보증기관을 이용하십사 이렇게 좀 제가 당부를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좀 소개를 하고요. 궁금한 것들 있으면 제가 좀 질문을 받고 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 질문 궁금하신 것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네, 질문을 잠깐 받는 시간을 갖고요. 그 사이에 좀 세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저 궁금한 게 있는데, 그 특허 기술 보증 쪽 있잖아요.
예. 예.
거기에서 그 특허로서 이제 보증 그 기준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그 위장 등록이라고 그래서 디자인 특허 있잖아요.
예.
그것도 그 특허로서 인정을 받을 수 있는지.
그거는 이제 특허가 아니에요. 사실 아까 이제 제가 얘기 좀 했는데, 특허, 뭐 이제 특허권이 이제 산업재산권이라는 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쪽은.
아까 제가 좀 자료를 드리겠지만 특허, 실용신안, 뭐 의장이 아마 디자인일 거예요. 이렇게 이 종류가 다 달라요. 그 다음에 요즘 이제 소프트웨어도 이렇게 뭐 이제 인정하도록 돼 있고, 반도체 뭐 설계, 그 레이아웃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인정하도록 되어 있는데, 그건 이제 특허하고 다른 산업재산권의 범위 중에 속하죠. 그런데 그걸 가지고 자금 신청하는 경우는 거의 없었어요. 의장권 가지고.
뭐 반드시 그 특허 등록이 돼야 되는 겁니까? 아니면 출원 중인 경우에는?
출원 중인 것도 지금 이제 가능하도록 돼 있어요. 내부적인 규정으로는 이제 출원 중인 것도 가능하고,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우리 직원들이 이제 평가해서 올린 그 평가서를 제가 검증을 하는데, 출원 중인 특허는 좀 우리가 취급하는 데는 좀 문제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그 출원 중인 거라는 건 법적으로 이게 확립이 안 된 그런 권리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 땅 한 평이 있는데 이게 등기가 안 돼 있는 땅, 등기를 하려고 하는 그 땅에 대해서 자금 지원을 하는 거하고 비슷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이제 등록된 특허를 가지고 신청하는 게 나을 거고, 그런다고 해서 출원 중인 특허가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출원 중인 특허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또,
그러면 일단 저기 그 특허에 대한 기술평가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걸 이제 영업점에 신청을 하나요? 아니면 기술센터 쪽에 서류를 제출해서 하는 게 빠른가요?
영업, 우리가 이제 특허 기술을 일반 영업점에서 다 해요. 그러니까 이제 아까 이제 발명진흥회, 특허청하고 계약을 해서 하는 거는 이제 그 발명진흥회 쪽에 서류를 제출하면은 거기에서 이제 선정을 해요. 서류를, 예를 들어서 이제 올해는 예산을 짜놓고 뭐 70개 업체를 선정을 하겠다. 그러면은 뭐 그게 140개가 들어왔다 하면 50개는 잘라내고 50개는 이제 자기들이 우리한테 보내주는 거예요. 그럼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평가료를 자기들이 우리한테 지원을 해주는 거고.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이제 발명진흥에 이제 신청을 하는 거고. 그다음에 아까 이제 우리 특허 연계 보증, 우리 자체적으로 하는 거를 신청하려면은 우리 영업점에 가가지고 신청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서류를 제출하면 이제 뭐 센터에서 먼저 평가를 해가지고 이제 금액이 산정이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이제 내부적으로 기술 평가 툴이 있어요. 좀 길어지는 같은 기술 가치 평가하는 툴이 있는데, 그 툴에 적용을 해가지고 특허의 가치가 어느 정도 되는 건지를 이 현 가치로, 금액으로 환산을 해요, 금액으로. 그래서 그 금액을 가지고 이제 판단을 하는 거죠.
이게 혹시 매출인가요? 아니면 매출이 없어요?
아니. 거기에 매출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예를 들어 이런 이제 특허를 우리가 평가를 하는데, 이 특허 기술을 가지고 어느 정도 매출을 할 수 있겠는지 매출을 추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매출 추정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거기에 어떤 그 동업종의 표준 재무 비율들을 적용을 해요. 그럼 쭉 정해가면 이제 뭐 좀 전문적 용어인데 이제 여유 현금 흐름이라는 게 나오고, 좀 그래가지고 그걸 거기에 이제 그 어떤 여러 산수를 좀 적용해가지고 이제 가치금액을 산정해내는 거죠. 그래서 그 가치금액 범위 이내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보증을 하도록 돼 있어요.
저기 기술평가를 해서 기술 사업으로 B등급 정도 된다라고 하는 것을 뭐 예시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는지요? B등급이라고 하는 어떤 기준에서 B등급을 이렇게 산정을 하는 건지.
제가 이제 그 아까 이제 뭐 그 등급을 얘기했잖아요. 이제 뭐 A, 뭐 더블 A, 뭐 이렇게 쭉 뭐 근데 이제 주로 이제 C 등급까지 있는데, 그 우리 내부 그 이제 아까 이제 가치평가 방금 전에 말씀하신 거는 이제 가치평가 툴이고, 그러니까 기술의 가치를 금액으로 환산하는 그 툴이 있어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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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 말고 이제 그 기술을 rating하는 그 등급을 매기는 그런 시스템이 있어요. KTRS라고 하는데, 그 Technology Rating System이죠. K는 이제 기고, Technology Rating System이라고 하는데, 이제 기술 가장 중요한 게 거기에 들어가는 게 이제 그 제일 중요한 게 그 경영, 그 기업 경영주, 그 대표죠. 대표에 대한 평가 항목이 있어요. 그 대표의 뭐 전공, 그다음에 그 기술 이해도, 그다음에 동업종에서 뭐 몇 년 근무를 했느냐, 이런 것들이 다 그 계량화돼 가지고 들어가도록 돼 있어요. 가장 중요하게 영향을 미치는 게 이제 그 경영주에 대한 거고, 두 번째가 이제 기술성에 대한 평가예요. 예, 기술성도 이제 그 계량적인 지표하고 비계량적인 지표가 있는데, 계량적인 지표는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뭐 연구소가 있고, 연구소의 연구 인력이 몇 명이나 되는지, 그 다음에 뭐 특허, 산업재산권이 몇 개나 있는 건지, 이런 계량화할 수 있는 그런 지표들이 있고, 비계량 지표로는 이 기술 수준을 이제 몇 개로 나눈 거, 5개로 나눠가지고, 우수하냐, 뭐 보통이냐, 아니면 아주 미흡하냐, 뭐 이런 식으로. 지표가 이제 그 계량 지표하고 비계량 지표로 나눠 있어요. 그래서 크게 보면 경영주, 그 다음에 이제 기술성, 그 다음에 시장성. 이 기술이 저기 된 제품의 시장성에 대한 평가가 있고, 거기에는 뭐 시장 규모라든지, 뭐 경쟁 현황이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사업성. 사업성, 크게 보면 이제 경영자하고 기술성, 시장성, 사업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업성은 이제 재무적인 항목이 거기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어떤 뭐 어느 정도가 돼야 B등급이 된다라고 일괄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업종이라든지 그 뭐 대표자의 경력, 하시 뭐 어떤 뭐 그 기술 수준, 뭐 이런 것들에 의해 가지고 시장 규모 이런 것들에 의해 가지고 다 바뀌기 때문에
그렇다면 지금 현재 경영주가 비전공자이고 개발로는 근 20년 동안 투입해서 특허 자산을 취득을 했는데 그런 경우 대표자가 그 사업을 기술 사업으로 평가를 받기에는 좀 네거티브한 부분이 있으니까 대표이사를 바꿀 필요도 있겠군요.
예. 예.
그렇다면.
그거는 이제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잘 판단하셔야 돼요.
아,
그러니까 이제 이제 전문적으로 말하면 이제 실제 경영자 또는 이제 경영 실권자라고 하는데, 실제 이제 내가 이 회사를 운영을 해요.
네.
근데 내가 이제 그 평가를 받아가지고 잘 안 나올 것 같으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좀 이 분야에 오래 근무하신 분, 또는 뭐 그냥 박사학위 갖고 계신 분, 이런 분을 초청해가지고 네가 사장해라. 그래가지고 이제 그 앞에 내세우는 거죠. 근데
우리가 또 토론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그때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라지 포럼의 수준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네네네, 말씀하세요.
제가 마지막 한 가지 이제 기업을 하시는데 가장 이제 중요한 게 뭐냐, 뭐 이런 것들을 아마 여러분들이 좀 머릿속에 좀 기억을 하시고, 제가 오랜 기간 동안 이제 기업을 평가를 하다 보니까 그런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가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제 내가 어떤 걸 이렇게 관리를 해야 되느냐. 여기 보니까 이제 기업들 이제 하시는 분도 있고, 아마 그 기업에서 이제 뭐 종업원으로 일하신 분도 있고 그런 것 같은데, 가장 중요한 거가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모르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자금이에요, 자금. 자금이 융통이 안 되면은 어떤 일을 할 수가 없죠. 두 번째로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두 번째가 인력이잖아요, 인력. 그래서 중소기업이 인력을 이렇게 관리하기가 엄청 어려워요. 이렇게 뽑아놓으면 나가버리고 대기업으로 가버리고 뭐 이렇게 관리한다는 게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대표자로서 자금, 그 다음에 인력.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마케팅, 영업을 잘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가 좀 순위가 낮는데 기술. 기술에 대해서는 대표자가 이해는 하고 있는 수준이면 돼요. 그 기술에 대해서 내가 뭐 또, 물론 전공한 사람이면 전문가가 돼도 되겠지만, 기술은 내가 기술을 아는 사람을 이용할 수 있을 정도 이해만 하고 있으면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생산이죠, 생산. 생산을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그 다섯 가지에 대해서는 priority를 정해놓고 기업을 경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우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